꿈두레도서관 옆에 놀이터가 있습니다. 꿈두레 도서관은 엄청 크네요, 건물이. 와, 편백집 좋아 보인다. 여기는 나중에 지어진 곳이랍니다. 편백집이 좋아 보이네요. 도서관 뒤쪽으로 가면 캐빈이 또 있습니다. 봄이 왔나봐. 나비가 있네. 보이시나요? 우와, 나비. 아직 오늘이 경칩입니다. 경칩. 저희가 묵을 집은 오늘 이 파란 캐빈입니다. 하늘이 너무 맑으네요. 구름이 뭉게뭉게. 캐빈에서 바로 도서관 내부로 연결, 연결되는 다리가 있네요. 분홍색 캐빈도 있고요. 여숲 체험원으로 가보겠습니다. 밤나무 숲속 교실? 오, 야, 조심. 나무집이야? 타란툴라 모양의 나무네요. 거미야?
스파이더 하우스래.
스파이더 하우스. 도토리나? 나무의 옆에 이렇게, 우와, 무슨 판재 소리 나는데? 길이 무장의 길이래요. 음, 유모차도 밀고 다닐 수 있겠네요. 무장이라서. 막 싸우는 건가? 우와, 막 싸운다. 숲속의 작은 책방이네.
뭐?
우와. 음, 물고기 엄청 많다. 그 자판기, 프리차저. 멋지지 않나요? 이 자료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유아 알람실이네요. 팔사삼 스 찾았어? 그렇지, 팔사삼 스. 오, 여기 근처가 있다. 오, 이야.
백사 호 캐빈입니다. 어, 내부는 따뜻하네요. 지붕 위에는 밤에 별을 볼 수 있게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여기서 책 보면서 하루를 묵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캐빈마다 데크가 있어서 오늘 하루 보내게 될 꿈두레도서관 데크와 캐빈입니다. 아, 많이 아파? 음, 화장실은 놀이터 옆에 있고요. 양쪽으로 샤워실이 있네요. 동절기에는 운영 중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